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제일 회 랜선트롯가요제, 오늘 그 결과 발표를 하는 영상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저희가 아, 즐길 수 있었고요. 그 점 깊이 감사드리고, 그리고 청중평가단으로 참여해주신 우리 마흔세 분의 청중평가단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던 것처럼 일 등, 이 등, 삼 등이 가려졌는데요. 물론 모든 분들 다 잘하셨다고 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아, 그래도 우선 일 등, 이 등, 삼 등을 가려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심사를 했던 건데요. 자, 일 등, 어, 지금 바로 제가 축하 인터뷰한 소리를 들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등 하신 분 나와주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정말 먼저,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큰, 큰 대회에서 일 등을 다 주시고.
세상에. 아니, 네.
<laughs>
<laughs> 아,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요.
네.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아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아, 수선화님한테 다육이 선물을 받게 해드리고 싶어서.
예. 아, <laughs> 부탁을 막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꼭 좀, 제가 이제 트로트를 좋아하니까 지금 이런 저기가 있다고 막 부탁을 해서 자기 그거 타고 싶다고 막 해달라고 <laughs> 막 그래서,
아, 네네. 네. 네. 너무 멋진 남편이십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말씀은 많이 들었어요.
아, 제가 듣기로는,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노래 부르시는 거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그 재능으로 봉사활동 같은 것도 하셨나요?
<laughs> 예. 네.
혹시?
아, 봉사는 못 해봤어요. 한번.
아, 그래요?
네.
와, 굉장히 좋은 목소리와 그 음악성을 가지고 계시는데, <laughs> 저도 이제 가끔 이 코로나 있기 전에 요양원 같은 데 가서 어르신들 이렇게 공연도 해드리고 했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아, 예. 네. 아, 예. 아, 예, 예.
네, 그래서 혹시 너무 그 멋진 재능으로 집에만 계시지 말고 취미로만 하시지 말고요.
아, 네. <laughs> 예.
<laughs> 활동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려봤습니다.
아, 아, 예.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아유, 제가 감사해요.
네, <laughs> 그리고 일 등 하신 거 진짜 축하드리고, 이제 책주다가 이렇게 작게 기획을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게 이렇게 집에 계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이제 즐거움을 드리고자 기획을 했는데 어떻게 만족하셨나요?
너무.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예, 아우, 너무 생각보다 제가 다 이렇게 그 봤거든요.
아, 네. <laughs> 네네.
아, 너무 기획도 좋으셨고, 음향이랄지, 그다음에 그 지금 전화 주신 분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어, <laughs> 네. <laughs> 네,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그래갖고 그, 예, 책 읽어주는 그런 거 많이 옆에서 듣고 했거든요.
<laughs> 네. 네. <laughs>
정말 목소리 좋고, 노래도 정말 잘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이렇게 좋은 데서 이렇게 또 그거 한다고 하니까 좀 나가달라고.
음, 네.
그래서 저기 했는데 이렇게 좋은 또 결과가 나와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네.
<laughs>
저도 너무 반가웠고요.
예, 예, 예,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책주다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요.
네네. 아, 예, 예.
네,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이제 방울복랑금을 보내드릴 건데요.
<laughs> 예,
일 등을 하셔서 제가 정말 아끼고 잘 키우던 아이니까, 네, 우리 수선아님께 잘 부탁드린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
예, 예. 아, 네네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예.
네.
네, <laughs> 이렇게 세월아를 불러주신 참가번호 오 번 김수선아님 남편분, 네, 축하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내보내기 전에 이렇게 잠깐 간략하게 축하 인사로 인터뷰를 했는데요. 아, 목소리도 아주 시원시원하고 너무 좋으시죠? 네, 다시 한번 일 등의 영예를 <laughs> 축하드리고요. 자, 이 등은 참가번호 구 번 울어라 열풍아를 불러주신 박경림님. 네, <laughs> 이 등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노래를 맛깔나게 잘 불러주셨어요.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삼 등은 참가번호 이 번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인천의 심경란님이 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영상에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 오 번 참가자 세월아를 불러주신 김수선아님 남편분, 이 등 구 번 참가자 울어라 열풍아를 불러주신 박경림님, 삼 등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불러주신 이 번 참가자 인천의 심경란님, 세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제일 회 트롯 랜선 트롯 가요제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요. 책주다가 준비한 네, 세 분 모두 어, 책주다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주소와 전화번호 남겨주세요. 제가 키우고 있던 이쁜 아이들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늘 시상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중평가단에 참여해주신 분들은 따로 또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다섯 분을 추천하여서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식은 여기서 마칠게요. 책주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